바람 흐느흐느
아, 코스모스.
내 고향 호법면 복하천 상류 자전거길, 단내에서 후미촌까지 왕복 십육 여리 우리가 좋아하는 코스모스 꽃길 열렸다. 소리 없이 행복하자고, 건강하자고, 순수하게 살자고. 책갈피 속에 숨겨두었던 추억 살살이 꽃처럼 살랑살랑 추억이 흔들어주는 가을 코스모스 길. 가을 하늘처럼 맑은 웃음 보이던 소꿉친구들 보고 싶어 그리우면 모든 것은 순간의 만남이려니 널 탓하랴 날 탓하랴. 세월의 입을 한 자락 걸치고 가는 흐름의 속내음을 어찌 다 헤아리랴.
코스모스 한들 한들 피어있는 길,
그대로도 충분히 예쁘지만 그리움으로 더욱 예쁜 추억의 길. 찾는 이 누구라도 환히 반겨주는 코스모스 꽃길 나란히 활짝 열렸다. 호법 들판에 추수를 기다리는 양곡들이 물결쳐도 그대 없이는 가을이 완성되지 않아요. 꽃들이 아름답다. 천지가 아름다워. 꽃길을 만든 이들의 마음도 아름답다.
신청을 하셔서 예, 이분들이 참여를 하셔서 이렇게 주민들이 이렇게 보내온 거야.
완전히 저건 당선작이나 마찬가지.
그러니까 <laughs> 입, 입, 입사자. 예.
그냥 여기는 그냥 말하니 그냥 팍 하니까 날아가, 팍 하니까 날아가, 팍 하니까 날아가.
어느덧 반세기 새마을운동 한창일 때 신장로 마을길 수놓던 고운 마음 열렸다. 외로움도 생글생글, 그리움도 방긋방긋, 끄떡없이 어울더울 활짝 햇살 펼치는 그들처럼 우리도 살랑살랑 실바람 타고 가녀린 몸짓으로 춤을 춘다. 단아한 자태를 뽐내며 넘어질 듯 넘어질 듯 그 뜨거운 태양 아래 바람에 하늘거리며 물결 따라 입맞춘다. 가을맞이 나온 발길들 달콤한 추억으로 오롯이 붙잡네.
바람 부는 날 복하천 코스모스 꽃길에 서면 바람이 가는 길을 묻지 않는다. 힘들수록 더욱더 입꼬리 살짝 올리고 눈웃음도 수시로 흘러가고 흘러보내는 순간의 만남 속에서 그대여 삶은 그렇게 허기진 그리움으로 채워가는 것. 내 곁에 머물다 간 것들에 대한, 내 곁에 머무르게 하고픈 것들에 대한 그리움. 그 허기진 그리움이듯 복하천은 출렁이고 세상은 다 그렇게 흔들리며 사는 거라며 길 잃은 낯달도 중천에 머물러 있다. 또로록 새벽 이슬 꽃단장한 그대의 가녀린 얼굴 어깨에 서로 맞대어 병품으로 둘러서서 어릴 적 향수와 추억이 담겨있고 파란 하늘과 어우러진 길가나 꽃밭 어디든 피어 눈웃음 치며 살랑살랑 반겨준다. 벗이여, 산들산들 코스모스 속에서 우리들 지난 숨결 마음껏 느껴보자꾸나. 찾고 싶은 고향, 살고 싶은 호법. 김경희와 함께합니다.